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실전 진행시켜.
모델Y 주니퍼 선루프 magnetic sunshade. 선루프를 통해 쏟아지는 강렬한 햇빛과 열기로 인해 차 안이 너무 뜨거워질까 걱정된 적 있나요? Magnetic sunshade는 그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줄 최적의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형 테슬라 모델Y 주니퍼의 선루프에 맞춰 정밀하게 설계되었으며 강력한 자석 시스템으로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sunshade는 고급 경량 메쉬 소재와 접이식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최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열과 자외선을 차단하며 실내 온도를 효과적으로 낮춰줍니다. 특히 뜨거운 여름철에 에어컨 사용을 줄여 배터리 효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주죠. 자석 설계 덕분에 기존 클립 방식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부착되며 필요할 때마다 간편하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sunshade를 제거하면 컴팩트하게 접히기 때문에 전용 파우치에 쏙 들어가 보관도 용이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테슬라 모델Y 주니퍼의 세련된 외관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실내 인테리어를 한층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모델Y 주니퍼 하이랜드 뒷문 비상안전 로프. 전자식으로만 열리는 테슬라 문짝 특성상 비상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게 걱정된 적 있나요? 뒷문 비상안전 당김 로프는 바로 그 불안을 해소해줄 필수 안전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Y 주니퍼와 하이랜드에 맞춰 설계되었으며 차량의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긴급 상황에서도 뒷문을 신속하고 쉽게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당김 로프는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밝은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눈에 잘 띕니다. 설치도 간단한데요. 기존 뒷문의 비상해제 장치에 연결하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죠. 특히 전자 시스템에 의존하는 테슬라의 특성상 배터리 방전이나 사고로 전원이 끊겼을 때 이 로프가 생명줄 역할을 합니다. 아이들이나 노약자가 탑승한 경우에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운전자들에게 더욱 안심을 주죠. 세련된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실용성을 극대화한 이 제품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오너라면 꼭 갖춰야 할 아이템입니다. 비상 상황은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해두는 것이 현명하죠. 모델Y 주니퍼 티피이 mud flap. 혹시 테슬라 모델Y 주니퍼의 뒷펜더가 도로의 진흙이나 자갈로 인해 손상될까 걱정된 적 있나요? 이 티피이 mud flap은 그 걱정을 덜어줄 완벽한 보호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모델Y 주니퍼에 맞춰 정밀하게 설계되었으며 유연하고 내구성 뛰어난 티피이 소재로 제작되어 도로에서 튀는 진흙, 모래, 작은 돌들로부터 차체를 철저히 보호합니다. 이 mud flap의 가장 큰 장점은 티피이 소재의 유연성 덕분에 충격에도 쉽게 부서지지 않고 속도 방지턱이나 요철을 넘을 때도 긁히거나 손상될 염려가 적다는 점인데요. 사계절 어떤 날씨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설치 역시 간단합니다. 기존 차량의 장착 지점을 활용해 드릴이나 추가 공구 없이도 단 몇 분 만에 부착할 수 있죠. 디자인 면에서도 모델Y 주니퍼의 세련된 외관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스포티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당신의 테슬라를 새 것처럼 유지하며 도로 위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주행하고 싶다면 이 티피이 mud flap은 필수 아이템입니다.
모델Y 주니퍼 hidden 콘솔 보관함 트레이. 모델Y 주니퍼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들이 많은데요. 이 hidden 콘솔 보관함은 숨겨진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아마도 모델Y 오너분들이 아니라면 알기 힘든 위치인데요. 자유롭게 여닫을 수 있어 중요 물품이나 은밀한 물건을 숨겨놓을 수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깊숙이 박아놓으면 단단히 고정돼서 마치 순정부품인 것 같이 찰떡처럼 어울리는데요. 이런 건 테슬라에서 먼저 조치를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 부분이네요. 터치스크린 필름. 센터 컨트롤 터치스크린이 긁히거나 지문으로 더러워질까 걱정된다면 강화유리 필름은 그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형 테슬라 하이랜드와 주니퍼에 최적화되어 설계되었으며 구 에이치 강도의 강화유리로 제작되어 일상적인 스크래치와 충격으로부터 화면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특히 무광 처리된 표면은 눈부심 방지 anti-glare 효과를 제공해 햇빛 아래에서도 선명한 가시성을 유지하며 지문과 기름때를 최소화하는 소수성 코팅으로 언제나 깔끔한 화면을 자랑합니다. 에이치디 고화질 투명도는 테슬라의 터치스크린 본연의 선명함과 반응성을 그대로 살려주어 내비게이션이나 컨트롤 사용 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설치도 간편합니다. 정밀하게 재단된 필름과 함께 제공되는 정렬 도구로 누구나 쉽게 기포 없이 완벽하게 부착할 수 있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